따스한 햇살 아래 봄 날씨 즐기기 좋은 하루였습니다. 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평년 이맘때 수준의 기온을 보이겠는데요. 다만 일교차가 무척 큽니다. 면역력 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 전국에 구름 많았는데요. 내일도 구름 많다가 낮부터 차차 흐려지겠습니다. 대기가 건조한 데다 바람까지 불어 불이 나기 쉽습니다. 화재 예방 잘 해주셔야겠고요. 대기 확산이 원활해 공기질은 청정하겠습니다. 충북의 미세먼지 농도 좋음 수준이 예상됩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청주를 제외한 전 지역이 한 자릿수로 출발합니다. 청주 십이 도, 충주 칠 도, 제천은 오 도가 예상됩니다. 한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는데요. 이십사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. 청주와 충주 이십사 도, 제천 이십이 도, 진천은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당분간 하늘엔 대체로 구름이 많겠고요. 기온은 평년 이맘때 봄 날씨를 보이겠는데요. 여기에 미세먼지 걱정도 없어 계절을 만끽하기 좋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
이상으로 뉴스세븐 충북 마칩니다.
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